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다이소에 핫한 제품들이 많아서 오늘 퇴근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사와봤거든요. 같이 뜯어볼게요. 제가 다이소에서 오만 원이나 긁었답니다. 다이소에서 오만 원치 쇼핑한 사람 처음 봐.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요즘 새로 들어왔어요. 송장 지우는 거.
이거 어떻게 찾았어? 이거 엄청 찾기 어렵다던데.
내가 엄청 돌아다녔어 언니. 스탬프형이 있고 이건 돌돌돌 돌리는 스탬프거든요.
돌돌돌이 인기 많아.
돌돌돌 먼저. 둘 다 똑같이 천오백 원이네요. 이렇게 음표 모양으로 색칠이 되나봐요. 오, 이렇게 하는 거지.
내가 해볼게. 응.
어, 어후. 문질러도 유지가 되는지 일단 말려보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다른 송장도 놔뒀거든요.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온 건데 반은 이걸로 하고, 오, 한 번 그으면 이 정도 보이죠? 두 번 그으면 이 정도, 세 번, 세 번 정도 하면 딱 좋다.
어, 안 보여.
에? 석탄 먼저 썼는데? 스탬프는 숫자예요.
응?
아, 어렵다. 아, 아 돌돌이가 훨씬 낫다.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건 별로야. 이거 별로고, 이거 요즘 삼성에서 만든 공장이랑 똑같은 제조사래.
진짜? 근데 오천 원이야?
그래서 다이소에 들어온 거야. 어.
응.
그리고 구하기가 진짜 힘들다고 했는데 제가 간 곳에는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와봤어요. 아빠 주려고. 이십오 와트면 되게 빠른 거거든. 원래 이런 충전기가 믿을 만한 곳에서 사야 되거든요.
맞아. 아니면 폰 고장나지.
응, 그리고 되게 느리니까. 삼성 공식 협력사 제조. 그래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다이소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빠 선물. 아빠 선물 하나 더 있다? <laughs> 딱이지.
응.
반찬을 많이 담을 수 있어.
응. 그리고 아빠는 반찬을 많이 먹고 싶어 하니까.
음, 다이소가 스테인리스 좀 좋은 걸 쓴다고 하더라고요. 혼자 먹을 때 이렇게 여러 가지 꺼내기 귀찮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 꺼내도 좋을 것 같고.
그러게 밥, 반찬.
음, 제가 가서 봤는데 식판이 진짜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용 식판도 많고 해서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식판 진짜 많아. 군대 같긴 한데 캠핑 갈 때 쓰기 좋은.
응.
다음은 언니 선물. 언니가 인생 네컷을 아무렇게나 둬서 아무데나 굴러다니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에 딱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건 딱 네컷 사진용으로 나온 거고, 이거는 그냥 포토 앨범이더라고요. 근데 언니가 여기에 그냥 다 넣겠다고 하는데 아마 같이 넣으면 굴러다닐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넣었으면 싶어서 큰 건 여기, 작은 건 여기.
음, 음, 좋아.
어때? 마음에 들지?
응, 마음에 들어.
깔끔한 검은색이네. 네컷 사진 찍었는데요. 응, 요렇게 넣으면 돼요.
음,
그래서 몇 장 들어가냐면 백 개나 넣을 수 있어. 언니 완전히 그냥 이거 평생 써.
평생이네.
이거는 사십 포켓.
나 얘 좋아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서 얘로 가졌고요.
음, 이거 베어, 이거.
퀄리티가 좋아. 탄탄하고 음, 안에는 이렇게 비닐이 되어 있습니다.
케어베어, 케어베어.
이게 비닐이 탄탄한 것들도 있었어요. 그건 좀 더 비쌌던 것 같아요. 길쭉이 네컷. 어, 수월해. 잘 들어간다.
음, 훨씬 좋은데?
이거 너무 좋다. 요렇게. 괜찮죠? 이렇게.
여기 구멍 난 줄 알았는데 아니네. 꾸밀라.
구멍인 줄 알았어?
어, 그래서 꾸밀려고 했거든.
여기에 약간 그런 거 붙이면 좋겠다. 폴라로이드 느낌으로 딱 붙이면 멋지겠다. 그리고 또 이번에 가보니까 발을 씻자가 있더라고요. 이게 리필팩. 원래 있던 통에 넣으면 되고 오천 원인데 양이 진짜 많아요. 오백 밀리리터. 그래서 되게 경제적이고 환경에도 좋을 것 같아서 사왔습니다. 저는 비누향을 요즘 좋아하는데 비누향은 없더라고요. 레몬보단 자몽이 더 좋아서 자몽으로 샀습니다. 이걸로 씻으면 진짜 편하고 아주 향기도 좋고 이곳저곳 쓰기 좋아요. 추천! 오, 잘 꾸몄다. 색깔 약간 비슷하게 한 거야?
응.
일부러?
기념일에 하니까 나도 사진.
다음은 길이 조절 정리함인데요. 수납장 안에 넣을 때 길이를 정확하게 재는 게 힘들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늘어나요. 이렇게 최대 이만큼 길게 할 수 있고 제일 좁은 건 이렇게. 이게 크기가 엄청 다양하거든요. 전 제일 잘 쓸 것 같은 사이즈로 사왔습니다. 제일 작은 거. 요렇게 사진처럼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화장대 정리할 때 쓰려고요. 다음은 미끄럼 방지 non-slip 우드 쟁반. 요것도 새로 나왔더라고요. 저는 좀 더 큰 사이즈를 사고 싶었는데 제가 간 다이소에는 이렇게 조그만한 거밖에 없었어요. 여기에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물을 마시고 있었거든요. 오, 미끄러지지 않는 재질이에요, 진짜. 이렇게도 안 넘어져. 원래 같으면 이렇게 그냥 미끄러지는데 이거 진짜 딱 안 밀려요. 좋네. 이거 큰 것도 사야겠다. 괜찮은데요? 이건 그냥 귀여워서 샀어요. 패브릭 코스터. 원래 다이소가 이렇게 귀여운 제품들은 없었는데 이게 똥똥하고 퀄리티 좋은데 천 원이라니. 그래서 바로 샀습니다. 천이 똥똥해서 컵이 흘리는 이 물, 땀들을 잘 흡수시켜줄 것 같아요. 제 책상에 올려놓고 쓰려고요. 귀여워. 다음은 애플워치 스트랩입니다. 다이소에 애플워치 스트랩이 엄청 다양하더라고요. 이천 원. 진짜 저렴하죠? 국방색을 골랐습니다. 저는 애플워치를 항상 차고 있는데 지금 끼고 있는 거는 애플 정품이긴 하거든요. 이렇게 하나로 된 거 진짜 편해요. 이게 근데 단점이 비싸다는 건데 이것도 괜찮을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애플 정품 나일론 스트랩도 있어요. 선물 받은 거. 확실히 정품이 더 톡톡하고 짜임이 예쁘긴 한데 가격 차이가 그만큼 많이 나니까요. 한번 껴볼게요. 윙? 튀어나왔네? 제가 사십일 밀리미터인데 사십이 밀리미터를 사왔네요. 그래서 옆에 이렇게 튀어나왔습니다. 근데 퀄리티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부드럽고 찍찍이도 탄탄하고 색깔만 좀 더 다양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세 가지밖에 없더라고요. 이거 사이즈를 꼭 잘 보고 사시기 바랍니다. 잘 보고 살 걸 그랬어요. 아쉽다. 다음은 양말입니다. 다이소에 이렇게 기본 양말 예쁜 게 나왔더라고요. 둘 다 천오백 원이고 아이보리 색상이랑 넓은 골지 화이트 색상 구매해봤어요. 탄탄하고 도톰해요. 저한테는 조금 크네요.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인데 제가 이백삼십인데 조금 커요. 왼쪽은 넓은 골지로 이건 딱 맞는데 좀 덜 예뻐요. 이게 더 예쁘다. 이건 내일 신어봐야겠다. 짜란! 이건 진짜 특이해서 샀어요. 알린이잖아요. 근데 뒤집으면 라쏘베어가 됩니다. 너무 귀엽죠? 이름도 라쏘 알린 양면 토트백 오천 원이에요. 부들부들하고 귀여워서 구경시켜드리고 싶어서 사왔습니다. 강아지 가방으로 쓸까요? 너무 귀여워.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질리면 반대로 들면 됩니다. 퀄리티가 은근 좋아요. 다용도 키링 지갑 천 원. 예전부터 이 키링 지갑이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동전을 넣으면 되는 건데 다이소에 천 원에 들어왔더라고요. 요즘 동전 잘 안 쓰니까 저는 여기에 머리끈 넣어 다니려고요. 이렇게 벌려서 넣으면 되고 이렇게 잘 닫혀서 안 흘러요. 여기다가 걸어줘야겠다. 그리고 다이소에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도 나온 거 아시나요? 컴퓨터 오래 하면 눈이 아프잖아요. 전자기기에서 방출되는 블루 라이트를 차단해주는 안경입니다. 일할 때 꼭 안경을 끼고 하거든요. 블루 라이트 차단하려고. 진짜 가벼워요. 장난감 같아. 근데 세상이 너무 뿌옇다. 진짜 가벼워서 좋긴 한데 뭔가 세상의 화질이 안 좋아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눈이 더 피로해질 것 같은 느낌? 이거는 이번에 사온 건 아니고 제가 항상 쟁여놓고 쓰는 풀테이프입니다. 항상 제 책상 위에 올려져 있어요. 풀테이프, 검은색도 있고 방금 보여드린 핑크색도 있는데요. 제가 정말 수많은 브랜드의 풀테이프를 사용해봤거든요. 풀의 그 찐덕거림을 싫어해서 다꾸할 때 항상 풀테이프를 쓰는데 다이소 제품이 제일 좋아요. 부드럽고 양도 많고 저렴하고 종류별로 다 써본 것 같은데 여기 게 제일 좋아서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진짜 몇십 통은 쓴 것 같아요. 품번 오팔사사팔 꼭 써보십시오. 영수증 붙일 때도 좋고 이리저리 일할 때도 좋고 정말 좋아요. 다음은 마스킹 테이프 보관 케이스입니다. 제가 마스킹 테이프가 진짜 많거든요. 여기 한번 정리해볼까 해서 사봤습니다. 이렇게 책처럼 생겼는데 열어보면 약간 아파트 같아요. 진짜 많아서 이렇게 쌓아뒀거든요. 배 보관함에도 마스킹 테이프가 한가득 있어요. 이거 정리해볼게요. 이 뚱뚱한 친구들을 넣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몇 개 빼면 이렇게 떼굴떼굴 굴러다녀가지고 추천하기에 좋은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하던 대로 이렇게 해두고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칠 단계 네일 파일 버퍼 샤이너. 요거 제가 미리 뜯어서 써봤는데 손톱 다듬기에 진짜 편하더라고요. 손톱 끝 다듬고 옆에 다듬고 모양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표면 정리하고 다듬고 빛내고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만들 수 있어요. 셀프로 손톱 다듬기에 좋은 것 같아요. 천 원밖에 안 하니까 제가 계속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귀여워서 샀어요. 빗. 이번에 여행 갈 때 들고 가려고요. 이거 하늘 색깔도 있었거든요. 이 빗살에도 그림이 있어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접어서 들고 가면 좋을 것 같아. 이것도 가져갈 거예요. 헤어 브러쉬. 진짜 조그마한 게 있더라고요. 또 여행 갈 때 들고 가면 좋을 것 같고 헬스장 갈 때도 이거 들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조그만하고 가볍거든요. 이렇게 앞머리 동그랗게 하기 좋을 것 같아요. 문구 세 가지. 이건 메모지인데 계란 너무 귀엽잖아요. 간단하게 일기 쓸 때 귀엽게 붙이고 싶어서 사봤어요. 제가 요즘 김밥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김밥이랑 계란말이랑 문어 소세지 있는 거 이렇게 붙이면 너무 귀엽겠죠? 이건 책에 표시할 때 좋을 것 같아서 아직 몇 장 못 읽었는데 이렇게 책을 읽다가 밑줄 치는 거 저는 잘 못하거든요. 책에 낙서를 잘 못해서 이런 거 붙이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붙여볼까요? 여기 손잡이 쪽에만 접착력이 없고 몸통 부분 접착력도 약해서 책에 안 다칠 것 같아요. 붙여보면 이런 느낌? 그래서 닫았을 때 이렇게 보이죠? 다른 색깔도 붙여볼까요? 색깔이 되게 묘하고 예쁘죠? 근데 글씨가 좀 흐릿하게 보이긴 해요. 색깔이 있어서. 롱 인덱스도 색깔이 다양했어서 이거는 취향껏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천 원인데 디자인이 되게 다양하게 들어있더라고요. 이렇게 네 가지 모양이 한 장씩 들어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일자로 된 스티커도 있고 동글동글한 거 이런 거는 먼슬리에 붙이기 좋아요. 달력. 화살표도 달력에 붙이기 좋고 이런 다양한 모양은 다꾸할 때 좋겠죠? 반투명한 느낌이라 붙이면 예쁠 것 같아요. 마지막은 미니어처 과일가게 세트. 다이소에 이렇게 귀여운 미니어처들이 엄청 많이 생겼더라고요. 애기들이 갖고 놀기에도 좋은데 저도 뭔가 갖고 싶어서 하나 골라왔습니다. 요렇게 들어있어요. 귀여워. 과일, 체리 너무 귀여워. 바나나, 망고도 있고 배도 있고 레몬도 있고 너무 귀엽다. 테이블, 계산기. 퀄리티가 좋은데요? 너무 귀여워. 카트예요, 카트. 이렇게 해서 과일가게 세트 완성! 너무 귀엽죠? 금방 만들었어요. 진짜 만들기 쉬워요. 제가 괜찮은 아이템들 발견하면 또 다이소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어? 묻네. 묻어요. 어떡한담?